제가 모았던 질문만 약 500개 정도가 나왔는데요. 나한테 도대체 어떤 걸 원하는 질문이지? 정말 필요 없는 답변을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어떤 제스처로 말을 하는지, 시선 처리는 어떤지 그걸 집중적으로 수정해 나갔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학내일 소셜비즈니스 4팀에서 캠페인 프로모션 인턴으로 근무 중인 정수연이라고 합니다. 대기업 대외활동의 운영국으로서 활동자들의 콘텐츠 제작 보조와 발행을 맡고 있고 대외활동 전반적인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대학내일 인턴에는 총 3수를 했고 5번의 면접을 본 경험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학내일 20대 연구소 캠페인 프로모션 마케터 이소민입니다. 오픈 채팅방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대외 활동을 운영하고 있으며 그곳에서 트렌드를 수집하고 모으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면접은 총 2번 받고 대학내일을 5수한 경험이 있습니다.
예전에 면접을 봤던 분들이 남겨주신 후기 글을 바탕으로 질문을 싹 정리를 했어요. 제가 모았던 질문만 약 500개 정도가 나왔는데요. 한 80% 이상은 실제 제가 면접에서 질문을 들었고 거기에 대해서 수월하게 답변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직무 소개 그리고 팀 소개에 맞춰서 제 역량을 두세 가지 정도의 키워드로 정리를 했어요. 콘텐츠 제작 능력이랑 소통 능력을 강조를 했는데 콘텐츠 제작 능력에서는 <laughs> 인스타툰을 연재했던 경험을 언급한다거나 그리고 소통 역량 부분에서는 학생회나 대외활동에 많이 참여했던 경험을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제 강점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저는 제 약점 그리고 단점에 대해서도 생각을 했는데요. 그동안 에디팅 관련 경험이 많았었는데 왜 이 직무에 지원하지 않고 마케팅으로 지원을 했느냐 이런 질문이 나올 것 같아서 약점에 대한 준비를 철저하게 했었습니다.
넓게는 대학내일 인턴 면접 예상 질문들을 모으고 이후 20대 연구소 면접 예상 질문들로 좁혀 나가면서 집중적으로 준비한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캠페인 프로모션은 어떤 일을 하는지 알기 위해서 아웃캠퍼스 영상을 본다든지 종나무 채널의 인턴 브이로그를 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다 챙겨본 뒤에 채용 공고글을 계속 반복적으로 읽으면서 제가 지원하는 팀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려고 또 노력했습니다. 특히 이런 동료를 찾습니다. 이런 경험이 좋습니다. 이런 역할을 기대합니다. 리더와 동료의 한마디를 잘 살펴보면 해당 팀이 공통적으로 원하는 키워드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지원한 회사의 팀 그리고 해당 직무에 대한 이해를 마친 다음에 면접 예상 질문을 모은 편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그것을 중심으로 1분 자기소개와 마지막 할 말 그리고 역질문까지 작성하는 것으로 면접 준비를 마무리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인스타툰 연재하셨다고 하는데 여기서 한번 홍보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여기서요?
네.
<laughs> 인스타에 바리를 치시면은 제 인턴 후기가 <laughs> 나와 있으니까 많이 봐주세요.
되게 특이한 자기소개부터 담백한 자기소개까지 되게 여러 스펙트럼의 자기소개를 했는데요. 사자성어로 시작을 한다던가 냅다 명언을 날린다던가 하면서 시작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렇게는 안 해도 되더라고요. <laughs> 실제로 저도 이번에 합격했을 때 자기소개는 되게 특이한 무언가를 넣지 않고 담백한 자기소개로 합격을 했고요. 강박을 가지시면 오히려 거기에서 말이 꼬인다거나 아니면 부담감을 가져서 그 이후에 대한 답변까지도 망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 강박은 덜어주셔도 좋을 것 같고 오히려 내 강점을 담백하게 어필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면접 준비에서 뽑은 키워드가 잘 녹여진 1분 자기소개를 하는 것을 목표로 설정했는데요. 기본적인 틀은 아캠의 1분 자기소개를 신청하면서 저에게 잘 어울릴 것 같은 레퍼런스를 뽑은 뒤 그것을 참고해서 나만의 것으로 만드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완성된 대본을 숙지한 후에 그거를 영상으로 직접 촬영하고 계속 보면서 제가 어떤 제스처로 말을 하는지, 시선 처리는 어떤지 그걸 집중적으로 수정해 나갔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알고리즘 같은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20대 연구소 마케팅 인턴 지원자 이소민입니다. 20대 대표 트렌드 전문가라는 타이틀을 얻게 된 현장 실습의 경우 전문가들 사이에서 업계의 이해도를 바탕으로 인사이트를 도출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음을 빠르게 캐치한 후 유일한 20대였던 제 시선에서 볼 수 있는 트렌드와 아이디어 전달에 초점을 맞춰 커뮤니케이션을 진행한 경험이 있습니다. 또한 학우평가 1위를 했던 음악 비즈니스 개인 과제의 경우 해당 분야의 생소한 학우들에게 아이디어가 도출된 배경을 상세히 제시하여 이해도를 높이며 설득력을 강화시키는 커뮤니케이션을 진행하였습니다. 위의 예시와 같이 취향에 맞는 콘텐츠를 추천해주는 알고리즘처럼 상황에 맞는 커뮤니케이션을 빠르게 판단하고 진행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대 PD님께서 취업 과정에는 기준이 없다. 그분들은 핸들을 구하는 것이었을 뿐인데 나는 바퀴였을 뿐이다 라는 그런 말을 해주신 것처럼 일단은 면접을 잘 끝내보고 뭐든지 후에 생각하자 해서 좀 긴장을 좀 덜 편이었던 것 같아요.
이 자리가 전 아이돌이고 <laughs> 제 팬들인 거예요. 그래서 팬미팅, 나는 지금 팬미팅을 하고 있다. 유명 인사가 돼서 유퀴즈에 출연해서 유재석 씨, 조세호 씨가 옆에서 질문을 하고 있다. 이 정도로 생각하고 마인드 컨트롤을 하면은 조금 더 자신감 있게 이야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상상력의 힘을 빌리세요. 친구들 사이에서 나는 어떤 역할인가? 어떤 별명으로 불리는가? 라는 질문이 있었고 나한테 도대체 어떤 걸 원하는 질문이지? 라고 생각을 하고 정말 제 친구들 사이에서의 별명을 말하거나 정말 필요 없는 답변을 했던 것 같은데 단체 생활을 어떻게 하는지 수직적 관계가 아니라 수평적 관계에서 나는 어떤 인간 관계를 맺는지를 물어보는 질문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실제 별명을 말씀한 건지 면접용으로 별명을 말씀하실 수 있잖아요.
처음엔 정말 제 별명을 말했다면은 제가 합격했던 팀의 면접 같은 경우에는 성격이 무던한 편이라 뭐 갈등 상황이나 어떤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에서도 크게 뭐 동요를 하지 않는다고 해야 하나? 그래가지고 뭐 조금 돌 같은 성격이다. 그래서 친구들이 나를 돌로 부른다. 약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인성 면접보다는 직무 중심의 좀 질문이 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트렌드 관련된 질문이 나오면 이 키워드를 말하자 하고 이제 생각을 하고 질문에 임했는데 그 이외의 트렌드가 또 있는 것 같냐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전 진짜 너무 당황스럽더라고요. 다른 생각나는 그런 키워드를 바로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제가 생각한 거와 다른 질문들이 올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면접자가 너무 떠는 것 같으면은 면접관 분들이 아, 너무 떠시는 것 같으니까 저희가 먼저 저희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러면서 직무랑 뭐 성함을 먼저 소개해 주신다거나 팀원분들을 소개해 주신다거나 이런 식으로 먼저 분위기를 풀어주시기도 했고, 물 한 모금 마셔라, 물 마실 때까지 면접 잠깐만 멈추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주시기도 하고, 저는 정말 딱딱한 분위기는 1도 느끼지 못했던 면접이었습니다. 당황하면은 되게 말이 엄청 장황해진다거나 어떤 말을 계속 반복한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오히려 이럴 때는 과감하게 끊어버리고 아, 제가 말이 좀 길어졌던 것 같습니다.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을 조금 깔끔하게 정리해서 했다면은 더 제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잘 전달할 수 있지 않았을지 그런 아쉬움이 조금 듭니다.
예상 질문에 대한 키워드 정리뿐만이 아니라 키워드를 활용해서 직접 답변을 써내려가 보는 연습을 한 뒤 면접을 다시 보고 싶은데요. 아무리 질문에 대한 좋은 답변 소재일지라도 그것을 전달하는 과정이 매끄럽지 못한다면 해당 답변의 매력도가 떨어진다는 것을 경험을 한 것 같아요. 그 면접 동안. 그래서 이 점을 꼭 개선해보고 싶습니다.
전 지금까지 4번의 면접을 떨어졌는데 이 면접에 왜 떨어졌는지를 생각을 해보니까 왜 내가 대학내일에 이 팀에 들어가야 되는지 설득을 한 게 아니라 내가 이걸 잘하고 이것도 잘하고 이런 것도 했다라고 자랑하는 그런 면접을 받았던 것 같더라고요. 나는 이런 이런 것들을 해왔는데 이게 대학내일에 이런 이유로 맞는 것 같다. 이 팀에 이렇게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자랑이 아닌 설득을 하는 식으로 면접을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면접까지 오신 것만 해도 정말 자격이 갖춰져 있다고 하신 거니까 그런 점에서 뭔가 자존감이 떨어지거나 그러시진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장님과 면담 시간에 제가 왜 뽑혔는지 이런 질문을 드린 경험이 있는데요. 해당 팀과 직무에 관해서 여러 방면으로 알아보고 찾아본 것 같다는 게 눈에 띄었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상시 채용으로 절차가 바뀐 만큼 면접에서 해당 팀에 얼마나 잘 어울릴 것 같은가에 대한 평가도 함께 이루어진다고 생각하기에 채용 공고를 한 번 더 살펴보고 면접 준비를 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면접에 붙고 싶다면 좋아요와 부탁드릴게요.
아웃캠퍼스 채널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
안녕!